1582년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혼노지에서 오다 노부나가가 아케치 미츠히데에게 기습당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는 당시 적진 한가운데 있는 사카이에 머물고 있었다. 무사답게 죽을 것인가? 살아남아 기회를 노릴 것인가? 이에야스는 살아남는 길을 택했다. 하지만 적들의 감시가 심했고 언제 목숨을 잃을지 모르는 상황이었다. 소수의 부하들과 함께 이가 닌자들의 도움을 받아 목숨을 건진다. 험난한 산길을 넘어 도망쳤고 추격을 피하기 위해 변장도 서슴지 않았다. 이 사건 이후 그는 더욱 신중한 사람이 되었고 살아남는 것이야말로 승리라는 철학을 가지게 되었다. 그리고 18년 뒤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승리하며 일본의 패권을 손에 넣는다.